필리핀 원정도박 아이돌이 어제 저녁부터 실시간 검색어를 점령하여 어떤 아이돌인가 하고 네티즌들이 관심을 모은 가운데 해당 아이돌이 초신성이라는 듣보 그룹을 등장하여 당황스럽게 하였습니다. 무려 이천칠 년에 데뷔한 아이돌 초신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초신성은 이천칠 년 오인조 보이그룹 아이돌로 구월 이십 싱글 일 집을 내며 데뷔하는데 이후 추가 멤버가 들어오고 탈퇴하고를 반복하며 이천구 년 당시 인기 걸그룹 티아라와 함께 티티엘로 활동했으나 티아라의 병풍 취급만 받으면서 사실상 객원 래퍼 및 백댄서 수준으로 이름만 알리는데 겨우 성공한 수준이었으며 소속사에서도 초신성 홍보에 특별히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소속사는 티아라와 같은 코어 컨텐츠 미디어였습니다. 그렇게 이천구 년 일본으로 진출하게 되는데 한국과는 정반대로 일본에서는 오리콘 차트 십 위권에도 진출하면서 꽤나 나쁘지 않은 성과를 거두었고 일본에서 활동 당시에는 티아라가 병풍 역할을 하고 초신성이 전면에 서는 등 한류 붐에 편승하여 상당한 인기를 끌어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팔 년 멤버 성모를 제외한 다섯 명이 마루기획과 계약이 만료되자 자체 기획사인 에스브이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하고 팀명을 슈퍼노바로 변경합니다. 그렇게 사실상 잠정 휴직 상태인 슈퍼노바는 멤버들이 한국과 일본에서 연기 및 뮤지컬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와중 소속 아이돌 두 명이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필리핀에서 원정 도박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혐의를 받고 있는 두 명은 의도적인 원정 도박이 아니라 우연히 필리핀을 방문했다가 현지에서 도박을 하게 되었다고 진술했는데 문제는 우연히 도박을 하게 된 것 치고는 오천만 원의 판돈을 걸고 바카라를 했다는 점입니다. 더욱이나 현지 원정 도박 외에도 한국인이 운영하고 있는 불법 온라인 바카라 도박 사이트에서도 수천만 원대의 도박을 한 혐의가 붙어 있습니다. 정말 두 명의 멤버는 우연히 도박을 한 걸까요?